트로트 음악은 한국 대중가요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며 세대를 초월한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남성 트로트 가수들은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렇다면 현재 활동 중인 남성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 최고의 가창력을 자랑하는 가수는 누구일까? 많은 팬들과 음악 전문가들이 의견을 나누며 선정한 트로트 남성 가창력 순위 티오피 세븐을 소개한다. 칠 위 강문경. 강문경은 전통 트로트의 깊은 감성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인정받는 가수다. 그의 노래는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강한 울림을 주며 특히 중장년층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강문경의 목소리는 저음과 고음을 자연스럽게 넘나들며 라이브에서도 완벽한 실력을 보여준다. 그는 화려한 기교보다 정통 트로트 창법을 살려 노래의 감동을 배가시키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육 위 최수호. 최수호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세련된 창법으로 젊은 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한 가수다. 그의 가창력은 단순한 힘이 아니라 섬세한 감정 표현과 정확한 음정 조절에서 돋보인다. 특히 발라드 트로트 스타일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며 노래마다 몰입도를 극대화한다. 그의 부드러우면서도 깊이 있는 목소리는 감성적인 트로트를 좋아하는 팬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오 위 김용빈. 김용빈은 특유의 맑고 청량한 음색과 강한 성량을 바탕으로 한 가창력이 돋보이는 가수다. 그의 노래는 감미로우면서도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고음이 매력적이며 정확한 발음과 감각적인 리듬감이 조화를 이룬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강점으로 꼽히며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사 위 손빈아. 손빈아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국악적인 요소까지 가미한 독창적인 창법을 활용하여 차별화된 가창력을 보여주는 가수다. 그의 목소리는 깊고 풍부하며 한 곡 안에서도 다채로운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특히 강한 성량과 감성적인 창법이 조화를 이루며 무대마다 색다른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그의 가창력은 감정의 깊이와 테크닉적인 완성도를 동시에 갖춘 것으로 평가받는다. 삼 위 박서진. 박서진은 국악적 발성을 기반으로 한 독보적인 창법으로 강한 개성을 보여주는 가수다. 그의 가창력은 강렬한 성량과 함께 섬세한 표현력이 어우러져 있으며 라이브 무대에서도 흔들림 없는 실력을 자랑한다. 특히 저음에서부터 고음까지 탄탄한 음역대를 유지하며 절제된 감정 표현으로 노래의 깊이를 더욱 극대화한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준다. 이 위 나상도. 나상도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과 안정적인 발성으로 뛰어난 가창력을 보여주는 가수다. 그의 노래는 감성을 자극하는 섬세한 표현력과 더불어 강렬한 성량을 갖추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특히 라이브 무대에서 흔들림 없는 가창력을 자랑하며 어떤 곡이든 자신의 스타일로 완벽하게 소화하는 능력을 보여준다.
그의 가창력은 감정 전달력과 기술적 완성도를 모두 갖춘 것으로 평가받는다. 일 위 진욱. 진욱은 트로트 남성 가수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가창력을 가진 가수로 선정되었다. 그의 목소리는 파워풀하면서도 감미롭고 높은 고음과 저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탁월한 성량을 자랑한다. 특히 노래 한 곡 안에서도 다채로운 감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한다. 그는 라이브 무대에서도 완벽한 가창력을 보여주며 관객과의 교감 능력 또한 뛰어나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더한 그의 창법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이처럼 트로트 남성 가수들은 각자의 개성과 강점을 바탕으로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이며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트로트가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하면서 이들의 활약은 더욱 기대된다. 앞으로 이들이 펼칠 다양한 무대와 새로운 음악적 도전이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 엘에이 공연 중 오열한 제니. 절친이었던 차희 생각에? 제니의 엘에이 공연이 노출 의상으로 논란이 된 가운데 되고 있는 가운데 공연 중 제니가 앨범 수록곡 트윈, 트윈을 부르며 오열의 화제가 되고 있다. 제니가 작사 작곡한 트윈은 첫 정규 앨범 루비, 루비, 이 마지막인 십오 번에 수록된 곡으로 단 한 친구만을 위해 만들어진 곡이라고 소개한 바 있다. 트윈의 가사 역시 이건 편지를 쓰는 것 같지만 사실 노래를 쓰는 중이야 고 밝히면서 함께 지냈던 십 년 동안 어렸었고 철없이 순수했었던 자신을 이해해달라는 내용이다. 또한 널 떠난 게 아니다. 여전히 널 보고 있다. 며 아직도 절친으로서 그리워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다. 제니는 공연에서 이 곡을 부르면서 눈물을 쏟았다. 친구 생각에 중간중간 울먹이던 제니는 힘겹게 곡을 끝까지 이어가며 마무리한다. 걸그룹 멜로디데이의 차희, 박진업 기자. 제니의 팬들은 제니가 노래로 만들어 그리워할 만큼의 절친을 차희로 추정하고 있다. 차희는 걸그룹 멜로디데이 출신으로 연기로 전향한 배우다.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동갑내기인 둘은 청담중학교 시절부터 친분을 맺은 친구 사이로 이천이십이 년 초까지 서로의 에스엔에스에 함께 한 사진을 올리거나 생일을 축하하는 등 절친으로서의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중반부터 알 수 없는 이유로 둘이 함께한 흔적들을 찾아볼 수가 없다. 팬들은 이런 이유로 차희를 노래 트윈 속 대상이라고 생각해 차희의 인스타그램에 찾아가 당신을 위해 제니가 이 노래를 불렀다 며 댓글을 남기고 있다. 삼. 함소원. 한밤중에 딸 아파서 긴급, 응급실까지 다녀왔는데 대반전. 십 일 함소원은 자신의 소셜 계정을 통해 요 이쁜이 어떡하죠 히읗히읗 저도 오늘 감기 기운 있어서 컨디션 난조로 일찍 잠자리 들렸는데 일찍 재운 혜정이가 귀가 아프다고 깨서 울고불고 난리난리.
병원 검색은 보이지 않고 응급실 전화에도 녹음 음성만 반복 반복 영 아앙 우는 혜정이를 태우고 운전하는데 심장이 벌렁벌렁 정신줄 놓지 말자 놓지 말자 라고 적었다. 이어 응급실 들어서 주차하고 혜정이 깨우는데 어느새 잠들어서 안 일어나요. 어떻게든 깨워서 혜정이 얼마나 컸는지 어마 무지 무거운데 일단 선생님 앞으로 갔는데 혜정이 나 졸려나 이제 귀 안 아파 잘 거야. 의사 선생님 이비인후과는 응급보다는 일단 재우시고 내일 이비인후과 가보시는 것이. 차로 돌아와서 오는 동안 코 골고 자는 너. 너 엄마 심장을 하루에도 몇 번씩 오르락내리락 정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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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다행히 큰일이 없었음을 밝혔다. 끝으로 그녀는 혜정이 눕히고 물어봤어요. 내일 이비인후과 갔다가 학교 갈까? 아니 나 학교 갈래 안 아파. 다행이네요 안 아픈가 봐요. 라고 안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혜정양이 차량에서 곤히 잠들어 있는 모습이 담겨 있어 팬들을 뭉클하게 만들고 있다. 한편 함소원은 천구백구십칠 년 미스코리아 태평양으로 선발되며 연예계에 데뷔했다. 이후 영화와 드라마를 넘나들며 배우로 활동했으며 특히 이천팔 년 영화 색즉시공에 출연하며 주목을 받았다. 또 솔직하고 거침없는 입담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중국에서도 활동을 이어가며 인기를 얻었고 다양한 사업에도 도전하며 사업가로서의 면모도 보였다. 이후 함소원은 이천십팔 년 십팔 세 연하의 중국인 남편 진화와 결혼해 큰 화제를 모았다. 두 사람은 국적과 나이 차이를 극복한 로맨틱한 스토리로 주목받았지만 결혼 생활 중 여러 차례 갈등이 공개되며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다. 특히 육아 방식, 시부모와의 갈등, 재산 문제 등으로 여러 번 구설에 올랐으며 티비조선 예능 아내의 맛에서 보여준 부부의 일상도 조작 논란에 휩싸이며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 이후 에스엔에스와 개인 방송을 통해 가족의 일상을 공유하며 활동을 이어갔다. 하지만 결혼 생활에 대한 불화가 지속되며 결국 함소원과 진화는 이혼을 선택했다. 이혼 후 함소원은 홀로 딸 혜정을 키우며 싱글맘으로서의 삶을 살고 있다. 사. 스브스야, 미우새, 대한민국 만세. 김승수의 최신 스마트폰 선물에 큰아버지로 모시겠다, 환호. 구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이하, 미우새에서는 김승수가 이모 송일국과 함께 킹스클럽 모임을 가졌다. 이날 방송에서 김승수는 송일국의 세 아들과 영상통화를 하며 세배를 받았다. 이어 김승수는 세뱃돈의 액수는 아빠들의 역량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 밝혀 눈길을 끌었다. 이에 송일국과 이모는 아이들의 세뱃돈을 건 활쏘기에 도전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노린 두 사람은 누구보다 진지하게 활쏘기를 했다. 각각 세 아이의 세뱃돈을 걸고 도전한 두 사람. 이에 이모는 총 삼십만 원의 세뱃돈을 획득했다. 송일국은 마지막으로 막내 만세의 세뱃돈을 얻기 위해 활을 쏘았고 정중앙을 정확하게 쏘아 환호했다. 이에 송일국은 총 삼십만 원과 태블릿 또는 스마트폰 세뱃돈을 얻어내며 주몽다운 결과를 얻었다.
이날 방송 말미에는 몰라보게 성장한 대한민국 만세의 모습이 등장했다. 송일국은 대한민국 만세에게 최근 미우새 촬영을 했다고 알렸고, 이에 민국이는 아버지가 나가시기 딱 좋은 프로그램이다. 할머니가 흰머리가 많으시다. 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어 송일국은 김승수가 아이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을 전달했고 대한민국 만세는 언박싱을 시작했다. 최신 스마트폰 박스가 등장하자 민국이는 잠깐만. 전에 우리가 명품 봉투를 받았다가 안에 홍삼이 들어있던 에피소드가 있었다. 아직 열어보기 전에는 모른다. 라며 신중한 얼굴을 했다. 그리고 세 아이는 떨리는 마음으로 상자를 열어보았고 안에 최신 스마트폰이 들어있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에 아이들은 아버지께서 주신 선물보다 몇 배는 더 좋은 것 같다. 지난번에 주신 삼만 원짜리 소설 모음집보다 더 좋은 것 같다. 두 번째 아버지로 섬기겠다. 라며 주몽에서도 아버지형으로 나오잖냐. 이제 큰 아버지로 모시겠다. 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또한 김승수 큰아버지 이런 고가의 전자기기를 선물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린다. 앞으로 설날마다 영통으로 세배드리겠다. 승수 삼촌 사랑합니다. 라고 마음을 전했다. 이를 보던 송일국은 김승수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아이들에게 알렸고, 이에 세 아이들은 기도를 드리겠다. 좋은 분 만나셔서 결혼 잘하시고 오래오래 잘 사세요. 라며 김승수의 행복을 위한 기도를 해 훈훈함을 자아냈다.